지금 밭에 감자 캐러 왔거든요.
감자 잘 됐어요.
감자가 이렇게
잘 됐어요. 잘 됐어요.
앞에 이렇게 있습니다. 감자는 조금밖에 안 심었어요.
감자 근데 막 겉으로 올라왔네. 조금 거는 적고.
감자?
응. 안 바깥으로 다 내가 깊숙이 안 심어서 그런가 보다. 감자가 겉으로 막 올라왔네. 속에 없고.
잠깐만. 비늘을 다 빼고 이거 빼고 자기야 비늘 다 빼고 나서 이거 캐야 돼. 일단 그냥 캐.
이거 하면서 캐캐.
응.
이 정도 감사하다.
오.
응. 이 정도 큰 것도 감사해. 뭐 감자가 왜 속에 들었는데 왜 내가 속 깊숙이 심어야 되는구나 이거.
깊숙이 안 심었구나.
깊숙이 안 심었네. 아, 깊숙이 심어야 되는구나. 이게 내가 심어갔는데 그래도 물어.
응.
오.
감자가 작다.
그래도 이 정도 맛있어.
응.
맛있어. 깊숙이 안 심어가지고 그지?
응.
어, 알았어. 깊숙이 심어야 되는구나. 감자가 잘못 심어갖고 겉에서 나와. 응.
응.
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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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라.
응.
크다.
오, 감자.
뭐 감자가 뭐 이렇게 많아 여기는. 자기야,
여기는 제 옥수수. 옥수수거든요. 옥수수 이렇게 있습니다.
여기 감자가 이렇게 많아.
옥수수.
어.
응. 옥수수.
자기야, 감자 큰 거는 크네.
어.
아우 이거.
감자가?
아, 꽃을 따지 말았어야 했네.
고추?
응. 감자 꽃 나오고 막 땄잖아.
응.
응. 나는 세. 오, 떨어졌다. 응, 됐다. 물 조금 부어. 됐다. 잘 갈아봐.
저 숟가락 갖고 한번 휘적거려봐. 부드럽나?
부드러워. 부드러워.
부드러워?
응.
응. 여기다 봐. 응. 이거 다 넣어. 이게 다 진짜 잘해라.
다 튄다.
응. 됐다. 됐고, 이거 싸가지고 거기다 들어보이지 이제. 한 번 더 싸. 넣어. 저 밑에 혹시나 조금 더 있을란가 모르잖아.
응.
야채 있으면 이게 넣어야 맛있지.
응.
맞잖아. 색깔도 좋고. 응. 너무 크게 하지 말고. 응. 불 약해. 자, 이거야. 응, 응. 잠깐 놔봐. 해봐. 해봐. 응, 딱 됐다. 응, 잘 나왔네.
됐네.
응, 됐네.
응, 됐네.
잘 됐다. 녹말지 좀 있었으면 넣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쫀득쫀득하고.
응.
이거는 그래 안 쫀득거릴 거야. 알고 먹어야 돼.
응.
응, 그렇게 넣어. 그냥 담그면 되니까.
감자전 잘 됐습니다.
응.
맛있겠다.
자, 한번 맛을 보자고 일단은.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정한 부부예요.
다정한 부부입니다.
오늘은요, 맛있는 국수에다가 맛있는 감자전 했어요. <laughs> 우리 밭에서 캔 거예요. 맛이 있을란가 어쩔란가. 맛은 있던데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던데.
양을 좀 볼까? 오, 양이 많네. 다 먹어.
나도 많아. 많아. 조금 남겨서. 어중간해 해, 국수가.
응, 젓가락.
그래갖고는. 어중간 하니까 먹다 남겨야지.
간장 좀 넣고.
다시 국물이 다네.
국물이?
응, 국물이 왜 달지? 다시 국물 다네. 하는 대로 했는데.
와.
내 자랑이 아니라 다시물 맛있지? 국물이.
맛있네.
응.
오. 감자전. 쫀득쫀득하네.
녹말이 많이 생기게 하려면
음.
감자 있잖아.
음.
전분은 그 녹말을 많이 있게 하려면 시간을 애복성 놔둬야 되네 보니까.
음.
하시를 갈아서 하는 거하고 있잖아.
음.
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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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하는 거하고 틀려.
가는 거하고.
응, 응. 밀속에 가는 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가는 거하고. 야채 내가 넣으니까 더 맛있지? 씹히는 게 있어서.
음.
어쨌건 맛은 있네.
음.
잘 먹네, 부침개.
맛있네.
감자 부침개는 원래 맛있어. 강원도 감자전은 맛있어. 국수 다 먹었나?
응.
어, 그거 다 먹었나?
응.
먹으려면 이거 또 먹어.
됐어. 많이 먹었어.
맛있게 잘 먹었다.
여기에 깻잎 들어가고 단파 들어가고 고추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고 그랬다.
피망
배부르다.
그만 먹어.
배부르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